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이천이십삼 년 일월 팔 일 주일 신앙고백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이십삼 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 삼, 사 절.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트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청케 하셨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우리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 일 절에서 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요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아멘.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은 감추어진 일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나타난 일은 우리에게 속했다고 말씀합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일은 감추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보이지 않습니다. 출애굽 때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도 홍해가 갈라지고 마른 땅이 드러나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쏟아지고 등등 그 모든 일들은 사람이 이스라엘이 미리 알고 있던 일들이 아닙니다. 그 모든 일들은 보이지 않던 하나님의 감추어져 있던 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이 나타났을 때 그 일들은 이스라엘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의 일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감추어진 하나님의 일이 있습니다. 그 감추어진 하나님의 일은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감추어진 하나님의 일이 나타날 때 그 일은 우리 구원의 일이 됩니다. 그리고 나타난 감추어진 하나님의 일을 통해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으로 담대하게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든 나병 환자, 요실증이 있는 자, 주검, 시신으로 인해 부정해진 자를 이스라엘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고 하십니다. 이유는 그런 자들은 부정하기 때문입니다. 곧 그들은 더러운 자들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부정한 자, 더러운 자들은 하나님과 함께 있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진영에 머물지 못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부정하게 더럽게 하는 것이 죄입니다. 죄가 사람을 부정하게 하고 더럽게 합니다. 그러므로 죄 있는 자들은 하나님과 함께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진영에 머물지 못합니다. 곧 하나님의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진영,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오직 거룩한 자입니다. 거룩한 자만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고 하나님의 진영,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 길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직 예수님으로 거룩해집니다. 왜냐하면 오직 예수님만이 속죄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의 진영에 계십니다. 거룩한 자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거룩한 자들의 능력과 소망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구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감추어진 일을 나타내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서 거룩하게 된 것을 감사하고 거룩을 지향하고 거룩을 마땅히 여기며 거룩으로 영혼과 생의 만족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말씀과 성령으로 거룩해진 내 인생 속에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거룩해진 사람들 속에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거룩해진 교회 속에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끝까지 거룩한 인생과 공동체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